온도 압력 일정한 상태에서 먼저 질량비를 먼저 보고 분자식을 예측할 수 있는데, 거기 보시면 가와 나에서 X 질량과 Y 질량비, 가가 3대 4, 그 다음에 나가 3대 8. 그러면 3, 3 동일하니까 X를 각각 한 개씩 집어넣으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Y가 1대 2니까 여기다 Y 하나 집어넣고 Y 두 개 집어넣으면 각 질량비에 따른 분자식이 나오겠네. 두 번째, 이제 분자량을 예측해야 되는데 여기 7g의 부피가 6리터, 11분의 42리터. 그럼 여기서 말하는 6리터는 1몰의 부피가 24리터라고 나왔으니까 6리터는 4분의 1몰이 되겠네요. 그러면 따라서 XY의 분자량은 4, 7이 28이 되는 거. 근데 28을 3대 4로 질량비를 세분하면 X 원자량은 12, Y 원자량은 16, 합이 28. 그러면 따라서 XY2의 분자량은 44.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기역. 가의 분자량 28 맞고, 나 분자식은 XY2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1g에 들어있는 Y 원자수의 몰비는 지금 1g에 들어있는 Y 원자수 몰비는 분자량분의 1 한 다음에 Y 원자 1개, 분자량분의 1 한 다음에 Y 원자 2개 집어넣으시면 되겠네. 그러면 따라서 28분의 이거 분자량 잘못 썼어. 22가 아니라 44. 44분. 따라서 28분의 1 대 22분의 1이니까 분자량비는 22 대 28. 그러면 9 대 11은 아니겠네요. 됐지? 근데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가가 3대 4 CO, 나가 3대 8 CO2, CO 분자량 28, CO2 분자량 44. 이거 두 개 기억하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이걸로 풀어주시면 돼요.